감사편지 쓰기 시상식이 십사 일 경북일보 이 층 회의실에서 열렸습니다. 경북일보가 주최하고 포항시와 상공회의소, 포스코가 후원하는 이번 시상에는 참가작품 백여 개 가운데 여덟 작품이 수상의 영예를 안았습니다.
경북일보가 주최하고 경상북도 포항북구청, 포항상공회의소, 포항철강산업단지관리공단, 포스코.
이 운동이 문화운동으로 번져서 우리 대한민국을 정말 서로 격려하고 칭찬해주는 이 감사 문화운동이 크게 번졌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하면서.
일반부 최우수상에는 포항시 공무원 한 정 씨가 수상했고 우수상에는 해병대 정성현 씨, 장려상에는 송창익 씨와 신동복 씨가 수상했습니다.
이천십사 년 이월 이십일 포항 철강산업단지관리공단 이사장 나주영.
편지라는 게 과거에는 많이 썼지만 요즘에는 편지 쓰는 기회가 잘 없는데 오늘 이게 좋은 기회를 제공해 주신 경북일보 사장님이야 유관기관님께 감사드립니다. 그냥 평소에 고마웠던 그런 거를 그냥 자연스럽게 쓰다 보니까 좋은 결과가 있었는 것 같습니다. 고맙습니다.
쓰기 공모에서 특별하게 선정되었기에 이에 상당한 상을 드립니다.
청소년부 최우수상에는 대이초등학교 장윤성 어린이가 수상했고 우수상에는 포항전자여고 이주현 학생, 장려상에는 안민석 어린이와 권주홍 학생이 수상했습니다.
이천십사 년 이월 이십일 일 경상북도 포항북구청 이경희.
이번에 그냥 자연스럽게 그 십감사 썼는데 최우수상 안 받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받아서 기분이 좋습니다.
감사편지 쓰기 공모는 전국적으로 확산되고 있는 감사운동을 더욱 활성화시키고자 매달 개최되고 있습니다. 인터넷 경북일보 임찬혁입니다.